2016년도 첫 산행.
네, 그 버스 정류장 쪽에 보면 식당을 예약을 해놨습니다.
나중에 또 하나 줄 줘야.
나라를 위하여.
근데 저 눈이 안 보이지요? 아니 뒤에 사람 쉬어야 영어는 바뀌고 이러면 안 되지.
봄바람이 살랑살랑
그래.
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
이거 다 내가 내려올 때는 먹는데 올라갈
어깨 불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면 다리 건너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.
영어 생일을 봐서 저끼리 다 하고 있어.
꽃비 내리면 봄바람이 산들산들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난 사람 하모니카 불던 내 고향 뒷동산.
보름달이 뜨면 산모퉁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 산모퉁이 돌아서 님이 돌아온다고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.
나 죽는 거.
바람 불면
빨리.
바람이 살랑살랑 꿈에서도 그리던 님이 찾아오려나. 예예. 두근두근 설레는 가슴
이게 청어가 모르잖아 청어.
나만을 사랑해 영원히 사랑해.
이게 뭔 막걸리인데?
그 한마디 남기고
나 안 먹어요. 머리 아파서 약 먹었어요. 아, 방금 내려오다 약 먹었다.
어들피 울던 내 고향 시냇가에 무지개 뜨면
자, 마지막 자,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산재장님. 자, 산재장님 한 번만 하고 끝나겠습니다.
봄바람이.